안녕하세요. 보령쌤입니다. 오늘은 청와대 국민청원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은요, 국정 현안 관련이나 국민들 다수의 목소리가 모여서 삼십 일 동안 이십만 이상의 추천 청원에 대해서는 정부 및 청와대 책임자가 답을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청와대 국민청원은 피씨로 해도 되고요, 스마트폰으로 해도 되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같이 화면을 보면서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스마트폰으로 청와대 국민청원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청와대에 들어가시려면 다음이나 네이버나 구글 같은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서 들어가는데요. 저는 다음 검색으로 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검색창이 있죠. 이 검색창에 뭐라고 치시냐면은요, 검색창을 터치를 하고 자판이 나오면은요, 청와대 국민청원이라고 써주세요. 이거를 클릭하고 들어가셔도 되고요. 이 돋보기, 이 돋보기를 누르셔도 됩니다. 돋보기를 터치하고, 어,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검색 결과에 대한민국 청와대 국민청원 및 제안이라는, 어, 화면이 맨 위에 나와요. 여기를 터치를 하시면, 자, 여기가, 어, 검색에서 청와대 국민청원 검색해서 청와대 들어가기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한 시 방향의 삼선의 국민소통광장 국민청원을 찾아주세요. 한 시 방향 스마트폰 청와대 홈페이지에서 한 시 방향 삼선 터치, 그 다음에 국민소통광장 터치, 국민청원 터치. 여기까지 하면 이 번 끝났고요. 삼 번 지금 청원하기 할게요. 여기서 쭉 내려가면은요, 설명이 나오네요. 어, 국정 현안 관련 국민들 다수의 목소리가 모여 삼십 일 동안 이십만 건 추천 청원에 대해서는 정부 및 청와대의 책임자가 답하겠습니다. 나와 있죠? 자, 삼 번 지금 청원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청원하기를 하면은요, 에스엔에스 간편 로그인이 나와 있어요. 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계정으로 하면 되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 보통 네이버 계정 많이들 가지고 계시고요. 페이스북이나 네이버나 트위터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면 되는데요. 카카오 계정을 아는 방법은요. 아, 카카오톡으로 한번 가볼게요.
카톡 들어가셔서 친구 가셔서요. 한시 방향의 설정 들어가시면 전체 설정에서 개인 보안으로 들어가시면 카카오 계정이라고 나옵니다. 여기를 터치하시면 내 계정을 볼 수가 있어요. 뒤로 나가겠습니다. 카카오 계정을 확인하는 방법은요. 저는 어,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을 했고요. 오 번 쭉 내려가시면 아, 여기는 저는 지금 바로 어, 지금 청원하기가 나오는데요. 보통 에스엔에스 간편 로그인을 하셔서 네이버나 카카오 계정으로 들어오시면은요, 전체 동의하기에 체크를 하시고요. 동의하고 계속하기를 터치하시면 지금 이런 화면, 어, 지금 청원하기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국민청원 이렇게 등록하세요. 청원 글 작성 완료 시 여러분에게 사전 동의 링크가 부여됩니다. 삼십 일 이내에 여러분의 청원을 지지하는 백 명의 사전 동의를 받으셔야 청원 게시판에 청원 내용이 공개되어 더 많은 국민들께서 청원에 동참하실 수 있게 됩니다. 국민청원 이렇게 등록하세요를 보시면은요, 청원글 작성 완료 시 여러분에게 사전 동의 링크가 부여됩니다. 삼십 일 이내에 여러분의 청원을 지지하는 백 명의 사전 동의를 받으셔야 청원 게시판에 청원 내용이 공개되어 더 많은 국민께서 청원에 동참하실 수 있게 됩니다. 사전 동의 링크를 에스엔에스 등에 공유해 사전 동의를 받아두세요. 사전 동의는 제공된 사전 동의 링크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백 명의 사전 동의를 받은 청원은 관리자의 검토를 거쳐 청원 게시판에 공개됩니다. 검토 시일이 소요될 수 있으며 신속한 공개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국민청원 요지에 맞지 않은 청원은 백 명의 동의를 받더라도 게시판에 공개되지 않거나 관리자에 의해 일부 내용이 숨김 처리될 수 있습니다. 사전 동의 링크를 잊으셨거나 등록한 청원 동의수가 궁금하시면 청와대 홈페이지 국민청원 내 청원 보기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새 청원 글 작성 전에 진행 중인 청원을 먼저 검색하시면 유사한 청원이 게시되었는지 확인할 수가 있대요. 새로운 청원 글을 작성하는 대신 기존 유사 청원에 동참하시면 국민의 뜻을 한 곳으로 모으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청원하기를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청원하기 터치하시고요.
쭉 내리셔서 이걸 자세히 읽어보셔야 돼요. 하나하나 읽어보시고요. 청원 작성 요령, 새 청원글 작성 시 내용을 대표하는 제목 및 관련 분야를 선택하신 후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청원 내용과 관련 있는 웹사이트 또는 영상 유알엘이 있으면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원 내용의 주요 키워드를 태그란에 입력해 주시면 다른 참여자들이 여러분의 청원을 쉽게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청원 제목, 카테, 청원 제목을 예를 들어서 뭐, 뭐 학교 관련된 일이다. 그러면 뭐 무슨 학교, 뭐 학교 어쩌고 쓰시고요. 카테고리를 여기서 클릭을 하셔서요. 어, 학교 관련된 거면 뭐 예를 들어서 육아교육이다 터치를 하시고요. 청원 내용을 쭉 이렇게 이렇게 적으시면, 적으신 다음에 관련 링크가 있으시면 여기 링크를 넣어 주시고요. 여기에 작성 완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서 작성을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 작성된 청원은 수정 및 삭제가 불가능하거든요. 여기까지 하면 청와대 국민청원이 완성이 됩니다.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이버에 들어가서 해볼게요. 이번에는 네이버 터치. 이 순서대로 해볼게요. 일 번 검색창, 검색창에서 청와대 국민청원을 검색하여 청와대를 들어갑니다. 청와대 국민청원 터치하시고요. 청와대를 들어가겠습니다. 청와대 들어가셔서 한시 방향 삼 선 줄 세 개 삼 선 터치하시고요. 국민소통광장 터치하시고 국민청원이죠. 그 다음에 국민청원 터치하시고요. 지금 청원하기 여기 있죠? 지금 청원 청원하기 터치하시고요. 에스엔에스 간편 로그인, 이번에는 제가 네이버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볼게요. 네이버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고, 네, 제 계정으로 지금 로그인 했어요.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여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전체 동의하기 체크하고 동의하기 계속하기 이 단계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칠 번 지금 청원하기 할 단계죠. 여기서 지금 청원하기 터치하시고요. 저 밑으로 내려가셔서 청원 제목, 청원 제목 쓰고 카테고리 선택하시고 짜자잔 카테고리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터치하시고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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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쓰신 다음에 자판 좀 없애볼게요. 여기 터치 하시고 링크나 태그 있으시면 써주시면 돼요. 작성 완료 누르시면 어, 청와대 국민청원이 완료가 됩니다.